나 집중이 안 돼, 게임에. 너 혹시 13살 연상은 어때? 누나 어떻게 생각해? 누나는 너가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갑자기? 성격이 좋아서 마음에 들었었어, 원래.
저기요.
왜요?
님 왜 세 판만 같이 할 거예요?
누나, 나이 먹어가지고 세 판 이상 하면은 집중이 안 돼.
그게 뭔 말도 안 되는.
진짠데. 너가 나이 먹어봤어? 니가 너 나이 먹어봤냐고.
네.
몇 살인데?
네, 저는 베트남 음식 나이라는 음식 먹어봤습니다.
아, 진짜? 너 15살이 베트남도 갔다 왔어?
12살인데요?
12살이라고? 너 아까 왜 15살이라고 거짓말 쳤어?
네. 12살이라 했는데요?
아, 그래?
베트남 갔다 왔고 중국 갔다 왔고 미국, 프랑스.
너네 집 부자냐? 금수저냐? 나도 유럽 안 가봤는데 12살이 유럽을 갔다고? 너네 집 금수저야? 야, 너 어디 살아? 강남 사냐?
네.
어? 진짜?
압구정동.
<gasps> 몇 평이야, 집?
집은 55평이요. 3명 살아요. 아빠, 엄마, 나요. 아!
나 집중이 안 돼, 게임에. 너 혹시 13살 연상은 어때? 누나 어떻게 생각해? 누나는 너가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갑자기? 성격이 좋아서 마음에 들었었어, 원래.
<laughs> 갑자기 왜 존댓말을 하세요, 님?
아니, 누나가 그냥 너 갑자기 오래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너한테 뭐 나쁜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누나 그래서 그러는 거야.
우리 엄마는 무슨 일 하냐면요. 삼성 비서로 일하고요.
아, 삼성에서 비서로 일하시는구나, 시어머니가.
그리고 우리 아빠는 판사예요.
판사라고?
네.
아, 그렇구나.
와, 미소 무서워. 아, 미안해요.
아니야, 미안할 거 없어. 너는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누나가 미안하지. 12살 초등학생 꼬시는 법 좀 네이버에 찾아봐, 얘들아. 빨리. 이상형이 어떻게 돼?
네, 전 이상형 없어요.
그러면은 원하는 그 아내는 뭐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겠어?
네, 뭐라고요? <laughs> 갑자기 아내가 나오죠?
아니, 그냥 너가 원하는 그 아내 이상형이 있으면 누나가 뭐 그렇게 바꿔볼까 조금 그냥 생각하는 중이야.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집은 지금 도곡동 타워 팰리스 2차동이에요.
누나 예쁜데, 누나 너 예쁜 여자 좋아해?
저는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요.
아니, 너 나이 때는 이제 슬슬 관심을 가져야 될 나이야. 누나한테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때?
갑자기요?
갑자기라니, 나는 처음부터 네가 마음에 들었어. 누나는 처음부터 네가 마음에 들었는데 갑자기라니, 갑자기라고 말하면 누나가 좀 서운하지. 왜 우리 아가가 아직 결혼할 생각이 없을까? 누나는 막 갑자기 결혼을 하고 싶네.
야, 아줌마 뭐라고요?
아니, 누나 아줌마가 아니라 누나야, 누나.
아니, 진짜 아줌마요.
<laughs>
아줌마가 뭐라 했단 말이에요.
야, 나 지금 근데 초딩한테 농락당하는 거 아니지? 북한팰리스 뭐 거기 2차에 사는 거 맞지, 쟤? 이거 약간 놀림당한 거면 좀 빡칠 것 같은데?
왜요?
아니, 초딩이 저렇게 구라를 치겠어, 근데 얘들아? 아니, 초딩이 이렇게 악랄한 장난을 칠 리가 없어. 나도 초등학교 때 집에 도우미 아주머니 있었어요. 응. 우리 엄마가 워낙 청소랑 그런 걸 잘 못해서 도우미 아주머니가 우리 집에도 있었어, 우리 집도.
님 집에 PC방 있어요?
너네 집에 PC방 있어? 집에 PC방이 어딨어?
네. PC방 있죠, 그러면. 원래 PC방 있는 거 아니에요?
집에 PC방이 있어? 어머니 아버지가 게임을 즐기시나?
네. 우리 친구들은 다 PC방 있는데, 집에.
아파트 단지에 피방 없는 아파트 단지가 어딨어?
차 4개면 좋은 점. 님 차 있어요?
나? 누나 차 없지.
저는 생일로 선물 받았어요.
차를? 너 12살인데?
네. 아빠가 나중에 크면 사용하라 하셔서 사주셨어요.
어떤 차 주셨는데?
페라리 모시기 뭐였는데?
페라리를 선물해 주셨다고? 초등학교 12살한테? 12살한테 페라리를 주셨다고?
네, 그거 신기하던데요, 그냥?
야, 근데 이게 진짜로 구라가 아니면 어떡해? 이게 구라가 아니면? 나이스! <laughs>
에헤, 나이스.
맞아, 나 게임 집중도 떨어졌어. 지금 내 머릿속엔 오로지 이 말이 진짜인지 거짓말인지만 생각날 뿐이에요. 아, 내가 지금 초딩한테 농락당하는 건가?
누나, 나 그 아줌마가 알려줬어.
뭐?
내 그 차 이름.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뭔데?
이거래.
<laughs>
아빠가 최대한 싼 거 사주셨어.
너 근데 운전 못하잖아.
못하니까 이 미래에 그거 해서 쓰라고 그러니까?
<laughs> 안 쓰고 냅뒀다가 너 나중에 운전면허 따면 쓰라고 8년 있다가.
그러니까 모형 같은 거지 그냥.
모형 같은 거.
할 수 있는 모형? 이거 5억 원 넘어.
아, 5억. 알지, 알지. 페라리 알지. 어. 슈퍼패스트?
아빠가 너무 싼 거 사줘서 울었는데 아빠가
너 아빠한테 그렇게 싼 거 사줬다고 뭐라 그러면 어떡해. 어?
아빠 건물만 10개야 지금. 어?
너 한 달 용돈 얼마 받는데?
한 달 용돈? 한 달 용돈 별로 안 돼.
얼마?
일주일에 80.
이거는 근데 약간 그럴듯한데? 아닌가? 근데 이게 구라면은 얘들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초딩인데 이게 이거 구라로 하면은 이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어제 엄청 좋은 날이었는데.
아, 괜히 왜? 어제 왜?
제가 어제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었는데 그 연예인이 제 집으로 와줬어요.
누구 좋아하는데? 아, 진짜? 누구 좋아하는데?
저 트와이스요.
아, 트와이스가 어제. 야, 트와이스 어제 뭐 했는지 찾아봐.
그러니까 모두 다 온 게 아니에요.
누가 왔어?
다현이요.
다현 좋아해? 누나 다현이랑 닮았단 소리 개 많이 듣는데.
아, 정말.
진짜야. <laughs> 다현이 와서 다현이랑 뭐 했어?
다현이랑요? 다현이랑 얘기 나눴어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거 구라면 진짜 에반데? 12살한테 놀림받은 건데 내가 초딩 같긴 하다?
누나,
어?
누나 엄마는 무슨 일 하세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누나 엄마는 사업해. 응. 그 있잖아, 막 조폭들 알아? 조폭들?
네?
조폭들 끌고 막 잘못하면 잘못하고 거짓말 친 사람들한테 막 찾아가가지고 협박하고 그런 일을 해, 누나. 우리 엄마는.
와.
이 세상에서 그래서 거짓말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우리 엄마는 노력하고 계셔 항상. 무섭지? 우리 엄마?
그러면 저는 막 그런 사람들을, 우리 아빠는 그런 사람들을 재판하는 사람이네요.
그렇지, 그럼 우리는 똑같은 마음을 먹고 있는 거네. 너희 아버지는 나쁜 사람 재판하고 우리 엄마는 나쁜 사람 죽여버리고. 누나는 한 달에 용돈 700만 원씩 받거든. 잘 챙겨 먹고 그냥 혼자 잘 살으라고 엄마가 매달 700만 원씩 주셔. 한 달에 700만 원이면 솔직히 막 돈 펑펑 쓰고 돌아다니지 못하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차는 안 사는 중이야. 혹시 뭐 언제.
거짓말.
뭐가 거짓말이야.
님, 거짓말 치지 마요. 아, 난 거짓말하는 사람이 제일 싫은데.
뭐가 거짓말이야. 누나 거짓말 안 쳐. 누나 엄마 조폭 맞아. 그 너 베트남의 갱스터들 알아? 저기 뭐야, 남미 갱스터? 우리 엄마랑 그쪽이랑 막 협업돼 있어가지고 어?
네.
우리 엄마 해외로 출장도 많이 다니시거든.
아, 그럼 난 님이랑 안 해야겠네.
왜?
무섭어. 무서워.
뭐가 무서워? 야, 야, 이 세상 살아가려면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무서워.
어?
나 누나랑 안 해야겠어. 우리 아빠가 나쁜 사람이랑 게임하지 말라 했어.
아, 진짜? 아니, 근데 누나 나쁜 사람은 아니야. 응, 누나는 그냥 게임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지. 그거는 우리 엄마가 하는 일이지.
아니에요. 엄마랑 사랑한다 하셨어요.
우리 엄마가 하는 일이지 누나가 나쁜 건 아니잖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우리 아빠 옆에 비서들 많아가지고 상관없어요.
앞에 옆에 비서들 많아?
네.
너 참 순수하구나. 그 비서들 우리가 심어놓은 마피아야.
그냥 나 님이랑 말 안 할래요.
왜? 왜 그래 갑자기? 어, 나갔어! 아니 근데 얘가 네가 먼저 구라쳤잖아! 뭐 아빠가 12살인데 일주일에 용돈을 80만 원을 주고 페라리를 사주고, 야, 운전면허 따려면 8년 남았다. 페라리를 사줬다고? 아니 너가 먼저 나한테 구라쳤잖아. 아빠는 판사에 엄마는 삼성 비서인데 핸드폰은 뭐 LG V50을 써? 아니 왜 엄마가 삼성 비서인데 LG 걸 쓰냐고. <laughs> 트와이스 다현을 좋아해서 다현이 본인 집에 와가지고 어? 자기랑 놀아줬다는데? 아, 말이 안 되잖아.